네, 안녕하세요. 전국공인중개사 박 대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천은사 근처의 오늘의 매물입니다. 강원도 삼척시 미로면에 있는데요. 이 미로면은 고즈넉한 산골 마을입니다. 하지만 지금 미로 정원과 함께 천은사를 관광지로 개발 중이어서 향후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매물은 지금 보시는 이 차로 도로변 옆에 붙어 있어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오늘의 매물에서 오백 미터만 가시면 미로 정원을 가실 수 있는데요. 그 근처에 있는 오늘의 토지 그럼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곳이 오늘의 매물에서 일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천은사 입구입니다. 천은사와 미로 정원을 연계하여 이쪽을 관광지로 지금 구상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이 차로 옆에 접해 있는 토지다 보니까 향후 개발 호재가 있는 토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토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삼거리 갈림길이 나옵니다. 갈림길에서 우측으로 조금만 올라가시면은 오늘의 토지가 나오는데요. 이 토지에 대한 경계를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토지 경계는 지금 보시는 삼각형 모양의 토지인데요. 이 차로 도로변 바로 옆에 접해 있어 건축이 가능하고 개발 행위가 가능한 토지입니다. 현황 경계는 이 구글을 통해서 경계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예, 해서 현재 전으로 이용을 하시고 계십니다. 면적은 사백육십칠 평의 전입니다. 사백육십칠 평이고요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생산관리지역이다 보니까 개발이 가능한 토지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주변 현황과 세부적인 사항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세부 정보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많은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현 토지 세부적으로 자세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 토지 생산관리지역에 있는 사백육십칠 평의 전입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삼각형 모양의 토지고요. 이 이 차로 도로변 옆에 접해 있는 개발이 가능한 토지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약 백 미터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이 있다 보니까 교통이 편리한 곳에 토지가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삼척 미로 정원입니다. 미로 정원과도 오백 미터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또한 이 미로면이 또 천은사가 굉장히 유명합니다. 말 그대로 임금님의 은혜를 받았다 하여 천은사인데요. 천은사와도 오늘의 매물은 약 일 킬로미터 지점에 있다 보니까 거리가 가까운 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천은사와 미로 정원을 연계해서 지금 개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며 최종 정리와 함께 매매 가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최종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강원도 삼척시 미로면 내미로리에 있는 오늘의 토지입니다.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면적은 사백육십칠 평, 지목은 전입니다. 천은사는 일 킬로미터 지점에 있고 미로정원은 오백 미터 정도 가시면 미로정원을 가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연계하여 관광지를 조성 중입니다. 말 그대로 개발 호재가 있는 이 차로 도로 옆에 붙은 토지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오늘의 매물인데요. 평당 십오만 원, 칠천만 원, 칠천만 원의 토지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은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전국공인중개사 박 대표이었습니다. 오른쪽에 전국공인중개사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시면 구독이 가능하십니다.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